안녕하세요. 비트가 일단 되돌림이 어느 정도 진행을 했습니다. 이 구간에서도 이제 저는 이 저점을 다 살려두고 올라가면 올라갈 확률이 애초에 적고 한 파동이 끝났다고 하면, 그리고 이 저점을 살려두고 가면 이제 연장 가능성이, 연장의 연장 가능성이 또 생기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올라가더라도 파동 카운팅이 복잡할 뻔했는데, 어, 일단 다행히 이 비파, 비파였고 저점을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사이로 이 저점을 돌파해주고 여기 다 터트려주는 이 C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첫 번째로 이 하나의 에이비씨로서 이제 전체 한 파동 되돌림이 끝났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. 의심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고, 어, 지금 불장 베이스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래전부터, 게다가 지금 많이 진행 중이죠. 이미 많이 진행 중인데 아직도 많이 남았고, 불장 베이스로 생각을 해본다면 되돌림을 구-, 굳이 추가로 더 이제 최소 되돌림만 주고 갈 확률이 더 높다고 일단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메리트를 생각을 해도 중장기를 그렇게 생각을 한다면 지금 같은 구간에 고점과 저점 한 파동이 일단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는 상황에서는 저점에 조금이라도 가까울 때 들어가고 추가 되돌림 욕심 내지 말고 이제 저배라, 저배라도 이제 미리 들어가서 저점에 스탑 걸어두고 추가 되돌림이 나온지 그냥 진행하는지 지켜보면서 고점 넘기면 이 위에서 상황 보고 분할 익절에 해, 해가면서 계속 홀딩을 하는 게 저는 메리트가 있다 생각했고, 아직까지는 이 절반도 못 왔죠. 절반도 못 온 상황에서 추가, 물론 추가 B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있는데, 어, 일단 이 절반을 넘어가면 일반적으로 이제 따라붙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고, 그러면 또 이제 이런 구간을 다 날리게 되는 거라, 고점까지, 고점에서 이제 따라 붙는다고 해도 날리는 거기 때문에 절, 보통 절반 넘기 전에 소파동 되돌림 따로 계산하지 않아도 저점 스탑 잡고 이제 들어가는 게 메리트 있다 생각했고, 스탑 나가면은 추가 B로 볼 수 있겠죠. 어, 예. 추가 B밖에 없습니다. 중장기 관점을 저처럼 생각을 한다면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스탑을 두려워할 필요 없고 감당할 수 있는 배율로 계산해서 진입을 아무때나 하면, 만약에 여기가 진짜 되돌림 끝이라면, 어, 최소 되돌림, 최소 조건을 다 채웠기 때문에 진행을 한다 그러면 삼 회 삼 파 연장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도 굉장히 크겠죠. 어, 그리고, 음, 중장기 관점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고점 부근 로그로 보면은 다 왔습니다. 벌써 다 왔어요. 근데 일단 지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디까지나 중장기 관점에서 최소 티피, 고점 부근을 가준다. 이게 이제 최소 티피라면 그래도 아직 좀 남았습니다. 많이 남았고, 그 이상 진행할 확률이 더 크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오기 전까지는 최소 티피로 생각을 하고, 다음 파동이 단순히 오 파로 끝나고 되돌림이 나왔다가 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다음 파동, 고점을 넘기는 파동, 그리고 고점을 넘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한 파동으로 전고점 부근까지 넘기든 살짝 음, 못 미치든 뭐 상관없이 부근까지 가는 모습이 저는 이 한 파동으로 나오고 나서 큰 되돌림이 나오면 나왔지 어, 무조건 간다, 이렇게 일단 구십팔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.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다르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단기만 이제 되돌림이 여기서 끝나는 건 좀 무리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B로 받고, C는 충분히 여기 터뜨리고 여기 터뜨리는 C가 나왔기 때문에, 나오고 반등 중이기 때문에 한번 의심해 볼 만하다. 그리고 의심을 했다가 틀리는 한이 있어도 메리트 생각하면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하다, 이렇게 생각하는 어, 자리라고 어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